여러분, 혹시 밤새 소리 못 들으셨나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살짝 내렸죠. 기온이 낮은 곳에선 눈으로 내린 곳도 있습니다. 강원 산간 지역엔 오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쌓여서 산간 도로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은 비나 눈이 모두 그쳤어요. 낮부터는 전국이 맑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비와 눈이 그친 곳에선 우산 들고 나갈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아져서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사 도, 대구와 광주 구 도로 어제보다 낮겠고요. 이번 주말 동안에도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뭐 겨울에 추위가 찾아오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음, 왠지 주말에 추위가 찾아오면 야속하게도 느껴지는데요. 토요일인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사 도에 머물겠습니다. 일요일에도 영하의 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주말 동안 하늘은 맑아서 바깥 활동하는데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하지만 내린 눈과 비로 길이 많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죠. 특히 굽 높은 하이힐을 신고 미끄러운 빙판길에서 넘어졌다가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오늘처럼 눈과 비가 내린 뒤에는 가급적이면 굽이 낮고 미끄럽지 않으면서도 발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신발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운동화 신고 왔거든요. 여러분들은 하이힐 안 신어도 예뻐요. 지금까지 저는 더친절한날씨 웨더돌 쿤이었습니다. 안녕.